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단단쌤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지금 당장 사용 가능한 회화 표현 10문장을 제가 준비했는데요. 오늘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잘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문장입니다. 너는 모든 것을 하룻밤에 이룰 수는 없다. 이 말을 영어로 해보세요. 어떻게 합니까? 자, 이 문장의 주어 동사를 먼저 찾아야 되겠는데요. 너는이 주어니까 you가 주어가 되겠고, 이룰 수 없다가 동사지요. 이룰 수 없다. 무엇을? 모든 것을. 하룻밤에. 하룻밤에는 부사니까 문장 뒤에 돌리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영어로 하면요. You can't achieve everything overnight. You can't achieve everything overnight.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단어입니다. Achieve. Achieve는 이루다, 성취하다 뜻이고, overnight. Overnight은 하룻밤에 부사죠. 자, 그래서 직역하면요. You can't achieve everything. 너는 모든 것을 이룰 수가 없다. Overnight. 하룻밤에 이렇게 되는데요. 부정어 not과 everything. Not과 everything이 한 문장 안에 있을 때 이런 것을 부분 부정이라고 하는데요. You can't achieve everything이라는 말은 당신은 모든 것을 이룰 수 없다. 이룰 수 있기는 있는데 모든 것을 이룰 수는 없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부분 부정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주어진 문장을 의역하면요. 너는 모든 것을 하룻밤에 이룰 수는 없다가 됩니다. 자, 하룻밤에 영어로 뭐라 그랬죠? Overnight. Overnight입니다. 부사이기 때문에 문장 끝에 두면 되죠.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 You can't achieve everything overnight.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하세요.
You can't achieve everything overnight. You can't achieve everything overnight. You can't achieve everything overnight.
그들이 그런 일을 한다고 상상할 수 있습니까? 자, 이 문장을 영어로 해야 되는데요. 어떻게 합니까?
이 문장의 주어는 그들입니까? 상대방에게 상상할 수 있습니까? 이렇게 묻기 때문에 주어가 you가 되겠죠. 그래서 당신은 뭐 할 수 있습니까? 할 때는 can you 뒤에 동사 원형을 쓰면 되겠죠. 자, 그럼 주어진 문장을 영어 순으로 나타내면요. 당신은 상상할 수 있습니까? 그들이 그런 일을 한다고, 이렇게 되겠지요. 자, 그래서 영어로 하면요. Can you imagine their doing such a thing? Can you imagine their doing such a thing? 이렇게 하면 됩니다. Imagine. Imagine이라는 단어는 상상하다 뜻이죠. Imagine. 꼭 기억하세요. 주어진 영어 문장을 직역하면요. Can you imagine? 당신은 상상할 수 있습니까? 무엇을? They are doing such a thing. Imagine이라는 단어는 imagine 목적어 뒤에 동명사 또는 to부정사가 오는데요. 오늘은 doing 동명사가 왔지요. 동명사가 올 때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는 소유격을 쓰지요. 그래서 their 하는 겁니다. 해석할 때는 그들이라고 하는 게 좋아요. 그들이 그런 일을 한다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의역하면 그들이 그런 일을 한다고 상상할 수 있습니까?가 됩니다. 상상하다 영어 단어는 뭐라 그랬죠? Imagine. Imagine 목적어 동명사, imagine 목적어 to부정사 둘 다 가능합니다. 목적어가 뭐 하는 것을 상상하다라는 뜻이죠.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 Can you imagine their doing such a thing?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하세요.
Can you imagine they're doing such a thing? Can you imagine they're doing such a thing? Can you imagine they're doing such a thing?
그는 나이는 많아도 아주 정정합니다. 자, 이 말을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영어로 하면요. Although he is old, he is quite strong. Although he is old, he is quite strong. 이렇게 하면 됩니다. 직역하면요. Although he is old. Although는 접속사인데요. 접속사일 때는 주로 뒤에 주어 동사 절이 오지요. 비록 뭐라 할지라도 양보의 의미를 지닙니다.
비록 그가 나이가 들었지만 he is quite strong. Quite는 아주란 뜻이죠. 그는 아주 튼튼하다. 이렇게 되니까 우리가 의역을 해서 그는 나이는 많아도 아주 정정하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자막을 보세요. 이 문장을 또 다르게 표현할 수가 있는데요. Although he is old, 양보의 부사절을 문장 뒤로 돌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영어로 He is quite strong although he is old. He is quite strong although he is old 이렇게 해도 되는데요. 부사절이 뒤로 갈 때는 접속사 although 앞에 컴마를 찍지 않습니다, 주로. 그런데 although he is old 이렇게 부사절이 문장 앞으로 갈 때는 부사절 뒤에 컴마를 일반적으로 찍습니다. 물론 안 찍어도 됩니다. 그래서 although he is old, old 다음에 컴마가 와가 있죠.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 although he is old, he is quite strong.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하세요.
Although he is old, he is quite strong. Although he is old, he is quite strong. Although he is old, he is quite strong.
우리의 걱정에도 불구하고 모든 것이 잘 되었다. 이 말을 영어로 해보세요. 어떻게 합니까? 우리의 걱정에도 불구하고 양보의 부사구지요. 이 문장의 주어는 모든 것이 주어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영어로 하면요. Despite our worries, everything turned out well. Despite our worries, everything turned out well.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좀 전에 although는 접속사이기 때문에 뒤에 주어 동사 절이 오는데요. Despite는 접속사가 아니고 전치사입니다. 전치사 뒤에는 주어 동사가 안 오지요. 그래서 반드시 명사 형태가 오는데요. 해석은 뭐에도 불구하고 양보의 의미입니다. Despite는 전치사인데 뒤에 명사가 온다. 꼭 기억하세요. 그 다음 숙어입니다. Turn out well. Turn out well은 잘 되다 뜻입니다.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 직역하면요. Despite our worries. 자, despite 다음에 our worries. Worries는 걱정인데 지금 복수 형태지요. 명사가 왔습니다. 우리의 걱정에도 불구하고 everything turned out well. 모든 것이 잘 되었습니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 문장은 우리의 걱정에도 불구하고 모든 것이 잘 되었다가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despite our worries, 부사구지요. 부사구도 문장 뒤로 돌려도 됩니다. 그래서 everything turned out well despite our worries. Everything turned out well despite our worries. 이렇게 해도 됩니다. Despite는 전치사인데 의미는 뭐에도 불구하고 꼭 기억하세요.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 Despite our worries, everything turned out well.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하세요.
Despite our worries, everything turned out well. Despite our worries, everything turned out well. Despite our worries, everything turned out well.
즉시 출발해라. 그렇지 않으면 늦을 거야. 이 말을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즉시 출발해라. 명령문이죠. 그렇지 않으면 늦을 거야. 우리 예전에 한번 했는데요. 뭐 하라 다음에 뭐 하지 않으면 할 때 명령문 다음에 or를 쓴다고 그랬죠. Or 뒤에 주어 동사를 쓰면 되는데요. 오늘은 or를 쓰지 않고 otherwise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영어로 하면요. Start at once, otherwise you will be late. Start at once, otherwise you will be late. 이렇게 하면 됩니다. Start at once. At once는 숙어인데요. 즉시라는 뜻입니다. Start는 출발하다, 시작하다 뜻인데요. 때에 따라서는 즉시 시작해라 라는 의미도 되는데 오늘은 즉시 출발해라 라는 의미입니다. 자, otherwise you will be late. Otherwise 대신에 or를 써도 되지요. 그렇지 않으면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당신은 늦을 거야가 되는 것입니다. 자, otherwise가 뭐라고요? 그렇지 않으면 뜻입니다. 꼭 기억하세요. 자, 그래서 주어진 문장 start at once, otherwise you will be late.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하세요.
Start at once, otherwise you will be late. Start at once, otherwise you will be late. Start at once, otherwise you will be late.
그는 자기도 모르게 잠이 들었다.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주어진 우리말을 영어 순으로 하면요. 일단 주어 동사가 나와야 되니까 그는 잠이 들었다 먼저 나와야 되겠죠. 그 다음 자기도 모르게 뒤에 붙이면 됩니다. 그럼 영어로 하면요. He fell asleep in spite of himself. He fell asleep in spite of himself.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잠이 들다 숙어로 fall asleep입니다. Fall asleep. Fall의 과거는 fell이죠. F-E-L-L. 자, 그 다음 in spite of oneself. In spite of는 원래 뭐에도 불구하고 despite하고 같은 의미인데요. In spite of oneself. 이렇게 oneself가 붙게 되면 자신도 모르게란 의미가 됩니다. 자, 그럼 주어진 문장을 직역하면요. He fell asleep. 그는 잠이 들었다. Fell은 fall의 과거라고 그랬죠. In spite of himself. 자기도 모르게. 자, 여기서 himself는 앞에 주어가 he이기 때문에 himself를 써주는 겁니다. 앞에 만약 주어가 she가 되면은 in spite of herself가 되겠죠. 자, 잠이 들다가 뭐라고 그랬죠? Fall asleep. Fall asleep입니다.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 He fell asleep in spite of himself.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하세요.
He fell asleep in spite of himself. He fell asleep in spite of himself. He fell asleep in spite of himself.
그의 모친은 대략 60세쯤으로 보인다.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영어로 하면요. His mother looks about 60, give or take. His mother looks about 60, give or take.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Give or take. Give or take는 동사로 자주 사용되지만 give or take 이렇게 하면요. 대략, 약 이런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직역하면요. His mother looks about 60. 그의 모친은 60세쯤으로 보인다. Give or take, 대략. 그래서 의역하면 그의 모친은 대략 60세쯤으로 보인다가 됩니다. Give or take가 뭐라고요? 대략, 약. Give or take 꼭 기억하세요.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 His mother looks about 60, give or take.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하세요.
His mother looks about 60, give or take. His mother looks about 60, give or take. His mother looks about 60, give or take.
편히 앉아 있어요. 내가 차를 타다 줄게요. 자, 이 표현은 손님이 왔을 때 주로 사용하는 표현이 되겠네요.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영어로 하면요. Make yourself comfortable and I will make some tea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Make oneself comfortable 직역하면요. 자기 자신을 편안하게 만들다 이 말이니까 편히 쉬다, 편히 쉬다라는 의미 됩니다. 자, 그래서 주어진 문장을 직역하면요. Make yourself comfortable. 너 자신을 편안하게 만드세요. 이 말이니까 편히 쉬세요. 이 말이죠. And I'll make some tea. 명령문 다음에 and가 오면 뭐 하라 그러면 뭐 하겠다 이 말이죠. 자, 그래서 그러면 제가 차를 만들겠습니다. 이 말이니까 우리가 의역을 해서 편히 앉아 있어요. 내가 차를 타다 줄게요. 이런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편히 쉬다를 영어로 뭐라 그랬죠? Make oneself comfortable입니다. Make oneself comfortable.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 Make yourself comfortable and I'll make some tea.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하세요.
Make yourself comfortable and I'll make some tea. Make yourself comfortable and I'll make some tea. Make yourself comfortable and I'll make some tea.
우리가 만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가주어 it과 진주어 to 부정사를 이용하는 그러한 표현이 되겠는데요. 영어로 해보세요. 영어로 하면요. It doesn't seem necessary for us to meet. It doesn't seem necessary for us to meet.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이 문장의 구조를 설명드리면요. It은 가주어입니다. 가주어. For us. For us는 us가 뒤에 있는 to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죠. 며칠 전에도 했죠. 그 다음에 to 부정사는 바로 진주어가 되는 것입니다. 직역을 하면요. It doesn't seem necessary. 그것은 필요가 없는 것 같이 보입니다.
그것이 뭐냐 하면요. For us to meet. 우리가 만나는 것. 우리가 만나는 것이 필요 없는 것 같이 보인다 이 말이죠. 자, 이것은 아주 중요한 패턴인데요. 꼭 기억하세요. 이 표현과 비슷한 의미가 있는데요. 우리가 만날 필요는 없어요. 우리가 만날 필요는 없어요. 영어로 하려면요. 이렇게 하면 되겠죠. It isn't necessary for us to meet. It isn't necessary for us to meet. 이렇게 하면 되죠. 직역하면요. It isn't necessary. 그것은 필요 없습니다. 그것이 뭐냐? For us to meet. 우리가 만나는 것. 그래서 의역하면 우리가 만나는 것은 필요 없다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 It doesn't seem necessary for us to meet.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하세요.
It doesn't seem necessary for us to meet. It doesn't seem necessary for us to meet. It doesn't seem necessary for us to meet.
10번째 마지막 문장입니다. 나의 어머니의 건강이 걱정스럽다. 영어로 어떻게 하면 됩니까? 영어로 하면요. I'm anxious about my mother's health. I'm anxious about my mother's health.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Be anxious about은 뭐에 대해서 불안해하다. 다시 말해서 뭐에 대해서 걱정하다라는 뜻입니다. Anxious는 걱정하는, 염려하는 이런 뜻이 있는데요. Be anxious about 하면 뭐에 대해서 불안해하다라는 뜻입니다. 참고로 알아두세요. Anxious는 하고 싶어 하는 이런 뜻도 있는데요. Be anxious to 부정사, be anxious to 부정사는 무엇을 하고 싶어 하다 또는 무엇을 갈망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꼭 기억하세요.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 I'm anxious about my mother's health. 직역하면요. 나는 나의 엄마의 건강에 대해서 불안해한다 이 말이니까 의역을 해서 나는 어머니의 건강이 걱정스럽다가 되는 것입니다. Be anxious about이 뭐라고요? 뭐에 대해 불안해하다 또는 뭐에 대해서 걱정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 I'm anxious about my mother's health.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하세요.
I'm anxious about my mother's health. I'm anxious about my mother's health. I'm anxious about my mother's health.
복습 시간입니다. 우리말을 듣고 영어로 말해보세요. 그들이 그런 일을 한다고 상상할 수 있습니까?
Can you imagine they're doing such a thing? Can you imagine they're doing such a thing? Can you imagine they're doing such a thing?
즉시 출발해라. 그렇지 않으면 늦을 거야.
Start at once, otherwise you will be late. Start at once, otherwise you will be late. Start at once, otherwise you will be late.
그의 모친은 대략 60세쯤으로 보인다.
His mother looks about 60 give or take. His mother looks about 60 give or take. His mother looks about 60 give or take.
우리가 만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It doesn't seem necessary for us to meet. It doesn't seem necessary for us to meet. It doesn't seem necessary for us to meet.
나는 어머니의 건강이 걱정스럽다.
I'm anxious about my mother's health. I'm anxious about my mother's health. I'm anxious about my mother's health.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